우선 제가 코인 선물을 하면서 절대로 수익 볼 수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딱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때는 4년 전이었습니다. 뉴스에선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찍었다는 말이 흘러나왔고 인터넷에는 코인으로 몇 억 벌었다는 이야기들이 마치 영웅단처럼 퍼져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도 있겠지. 처음엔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바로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 내 안에 웅크리고 있던 탐욕과 환상이라는 이름의 악마가 조금씩 고개를 들기 시작한 때가. 처음 500만 원으로 시작한 코인 선물, 단순한 호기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10배의 레버리지를 걸고 있었고 하루에 몇천만 원이 오르락 내리락 위태롭고도 중독적인 세계에 깊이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악마는 매일같이 저에게 속삭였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될 거야. 지금 안 하면 너 평생 후회할걸? 그 목소리는 너무나 달콤했고 나는 그 유혹에 그만 무너졌습니다. 수익이라는 이름의 희망은 사실 거짓과 착각이 만든 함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것을 알아채기엔 너무 멀리 와 버렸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제 전재산이었던 4억을 불과 일주일 만에 잃고 말았습니다. 잔고가 0을 찍던 그 순간 모니터를 멍하니 바라보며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이건 투자가 아니라 그저 도박이었다고. 내가 쫓았던 건 신기루에 불과했다고. 무엇보다 무서운 건 그런 시장 한가운데서 수많은 이들이 오늘도 악마의 손을 잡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이 깨닫기 전까진 그 유혹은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4년이 지난 지금 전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은 행복하게 결혼도 하고 전문 투자 자문사로서 돈벌새 투자클럽의 방지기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 선물에서의 손실을 이것을 알고 난부터 다행히 복구를 했습니다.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걸 보고 있는 당신만큼은 지금이라도 코인 선물을 멈추고 제가 어떻게 손실을 복구했는지 제 말을 한 번쯤은 들어주셨으면 하는 작은 바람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조금 전에 직접 겪었던 일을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그냥 그렇습니다. 지금 혼자서도 투자를 잘하고 계시고 수익을 열심히 보고 있는 분들이라면은 제 영상이 정말 터무니없이 들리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처럼 힘든 시간을 겪었고 또는 겪고 있는 누군가에게는 분명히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과 또 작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오늘 주제인 코인 선물이 안 좋다, 뭐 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코인 시장에서의 본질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손실을 계속 보고도 제대로 된 투자 방법을 몰라서 고민하는 분이라면은 분명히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제가 코인 선물을 하면서 절대로 수익 볼 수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딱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거래소마다 김프, 역프 이런 놈들이 아주 골 때립니다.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 뭐 한눈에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거래했을 때 4년 전에 그때 비트코인의 가격이 국내에서는 1,500만 원에 거래가 됐었고요.
반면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 이제 1,000만 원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약 한 500만 원 정도의 프리미엄이 껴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 프리미엄은 매일, 그 다음에 매 회차, 그 다음에 매 구간마다 프리미엄이 변동이 돼서 상당히 보기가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해외 거래소에서는 6천만 원의 1비트코인이 가격이 국내 거래소에는 6,300만 원이라고 하면은 5%의 김프가 끼어 있는 상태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국내 거래소에서 6,300만 원에 1비트코인을 샀다고 하면은 글로벌 기준으로 남들은 6천만 원에 매수를 하는데 나는 300만 원이라는 더 웃돈을 주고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꼴이 되는 거죠. 반대로 역프일 때 팔아버리면은 남들보다 300만 원을 싸게 팔아버리는 꼴이 됩니다. 아니 이게 무슨 뭐 마트에서 콩나물 사는데 나는 1,000원에 사는데 옆 사람은 700원에 사면 그게 말이 되냐고요. 이걸 모르고 저는 그냥 1,000원이 싸구나 이 생각만 하고 그냥 계속 살았던 거예요. 계속 그렇게 매매를 했던 겁니다. 결국 뭐겠어요? 그냥 아예 처음부터 시작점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기술적인 분석에 대한 의미가 없고 차트가 말하는 가격과 현실이 어긋나 버리게 되는 겁니다. 또한 이 김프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세력들은 해외에서 매수를 해버리고 국내에서 매도를 하면서 차익 거래를 시도를 하게 됩니다. 요때 이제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게 되는데 그걸 보고 있는 개인들은 와씨 이거 간다, 뭐 이거 더 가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나도 모르게 이 매수 버튼을 누르게 된다는 거죠. 또 갑자기 생각하니까 또 과거 생각이 나서 또 빡이 치네요. 자, 그럼 또 세력이 뭐예요? 이게 김프만 쏙 빼고 싹 빠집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개인들만 손실을 계속 보면서 사고 팔고 계속 매매를 하게 되는 거죠. 결국 세력한테 이게 밥 주는 꼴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세력이 마치 자기의 사랑방처럼 자유롭게 시장을 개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내가 꼭 손절하면 차트는 반등하더라, 또는 누가 차트를 제 뒤에서 지켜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 이런 느낌 절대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 실제 코인 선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증권 선물의 경우에는 KRX, CME 이런 공식적인 거래소에서 이루어지는데 코인 선물은 바이낸스나 바이비트처럼 회사가 직접 운영하는 사이트에서 거래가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중앙화 거래소라고 하는데 곧 거래소가 모든 정보를 쥐고 시장 자체를 통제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즉 이게 유동성 풀이 작고 또 폐쇄적이다 보니까 거래소에서 또는 특정 세력의 그룹에서 의도적으로 유동성을 독점해서 차트를 흔들 수가 있다라는 구조라는 거죠. 차트를 보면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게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15분 차트고요. 지금 보시면은 해당 구간에서 5일선 부분에서 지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잡으셨다고 하면은 처음에는 좀 올라갑니다. 반등이 나오다가 여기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힘쏘, 요 힘쏘가 자주 연출이 됩니다. 근데 요 힘쏘가 꼭 내가 만약에 해당 구간에서 limit, 손절을 잡았다고 하면은 손절 구간을 딱 터치를 하고 결국 다시 원래 가는 방향, 원래의 추세대로, 원래의 기술적인 패턴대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건 뭐겠어요? 결국은 내 손절 가격을 무조건 건들고 의도적으로 간다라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하나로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분명히 비트코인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 코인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런 구간들이 매일매일 연출이 된다라는 거, 그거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휨소 구간, 속임수 구간이 차트에서 계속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내가 레버리지를 높게 쌓이면은 해당 호가창에 거래 호가가 보일 겁니다. 요 호가에 포지션이 많이 쌓여 있으면은 거래소나 또 세력이 강한 숏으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서 시장의 급락을 유도를 해버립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손절이 되면은 그대로 또 시장이 반등이 나옵니다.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면 아, 이 시장 이거 정말 누가 내 뒤에서 조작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안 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도 그럴 게 내가 진입한 포지션, 그리고 스탑 로스, 레버리지 비율, 이 모든 정보는 누가 갖고 있을까요? 바로 거래소입니다. 즉 거래소는 이 전체 유저의 데이터와 행동 패턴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고리즘을 운영을 하거나 또 세력처럼 행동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부에서는 거래소가 직접 세력 역할을 하거나 특정 세력과 연계되어 시장을 설계한다는 의혹도 제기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요약하자면은 코인 선물 시장은 거래소가 선수이자 심판인 구조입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그들의 장단에 맞춰 그냥 뭐 춤을 추고 있는 셈인 거죠. 이런 구조적 불리함을 알고도 계속 그 안에 머무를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바로 리퀴당과 slippage입니다. 겉으로는 이게 단순한 기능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이 시장의 불공정함을 가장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구조입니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먼저 리퀴당, 뭐 로스 컷이라고도 하죠. 즉 뭐 강제 청산을 예시로 보면 내가 진입한 가격, 손절선, 레버리지까지 다 설정을 해놨는데 요게 이제 막상 청산이 되고 나면 아니 왜 여기서 청산이 된 것 같지? 아니 왜 내가 설정한 가격이랑 다르게 청산이 된 것 같지? 이렇게 당황스러웠던 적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문제는 그 청산 기준이 명확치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인 선물 시장은 이게 그 실제 체결 가격이 아니라 거래소가 정하는 마크 프라이스, 일종의 그 내부 기준 가격으로 청산이 발생을 합니다. 이 마크 프라이스는 외부 시세와 다를 수도 있고 결정적으로 내가 확인할 방법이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 slippage, 우리가 시장가로 진입하거나 또는 손절을 할 때 내가 입력한 가격보다 훨씬 더 불리한 가격에서 체결이 되기도 합니다. 이 또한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왜 그렇게 체결이 됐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호가창도 불투명하고 실제로 존재하는 주문이 떠 있는데 갑자기 사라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리퀴당과 slippage가 내가 매매할 때 한 번이면 이해를 하죠. 하지만 이게 매번 그렇게 로스금이 쌓이면은 내 계좌는 소리 없이 녹게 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우리는 이 기준도 불투명하고 결과도 설명되지 않는 시스템 속에서 이 자신의 돈을 걸고 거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은 절대로 개인에게 유리하지 않다는 사실, 직접 겪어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 말고도 사실 불리한 구조는 셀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이건 투자가 아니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구조 속에서 그냥 허우적거리고 있었고, 또 그거는 그냥 게임이랑 마찬가지였구나, 그냥 환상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고요. 그 일을 계기로 저는 좀 제대로 된 시장에서 정직하게 투자하는 방법을 좀 찾기 시작을 했었고, 지금 하고 있는 이 투자 자문사라는 일을 열심히 공부를 또 했었고, 제대로 된 시장, 제대로 된 재테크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재테크를 통해서 4년 전에 잃었던 4억이란 제 소중한 자산을 불과 3개월 만에 모두 복구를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로는 꾸준히 제 자산을 불려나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매일 아침에 방송을 하고 있는 이 메타트레이더 프로그램이라는 플랫폼입니다. 저는 그때 이 mt5 메타트레이더는 정말 처음 느꼈던 거는 그냥 코인 시장과 완전 다른 플랫폼이었습니다. 일단은 가격이 거래소마다 제각각인 것도 아니고 김프도 없고, 또 무슨 알 수 없는 세력의 움직임에 내 계좌가 날아가 버리는, 그냥 계좌가 녹아버리는 일도 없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메타트레이더에서는 전 세계 금융기관이 함께 참여하는 글로벌 시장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나스닥, 항생, 그 다음에 오일, 금, 환율 이런 실물 기반 자산들의 선물 거래가 이루어지고요. 그 흐름은 경제지표나 금리 또 글로벌 뉴스에 따라서 이게 시장이 직접적으로 바로 움직이게 되는 거죠. 무엇보다도 내가 공부한 보조지표, 매물대, 추세선, 피보나치, 볼린저 밴드 이런 공부들이 실제로 해당 차트에서 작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이해가 가능한 플랫폼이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화면이 메타트레이더 화면입니다. 처음에는 이게 어렵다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매일 접하다 보면은 사실 어떠한 플랫폼보다 매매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직관적이고요. 그리고 간편하고 그리고 쉽게 적응을 할 수가 있는 차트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지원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설정하고 싶은 모든 값들을 메타트레이더에서는 자유롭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 것도 굉장히 좀 편했었던 것 같고요. 또 하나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PC 버전이고 또 핸드폰으로도 거래가 굉장히 좀 편하게 가능하다라는 것도 장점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MT5도 쉽지는 않습니다. 여기에도 당연히 리스크가 있고 실력 없으면 수익이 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까 코인 선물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예측 불가능한 조작이나 보이지 않는 세력의 덫에 당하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 구조적 차이를 실제로 매매를 하면서 좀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내가 잘못 투자를 한 게 아니라 애초에 내가 들어간 시장이 틀렸던 시장이었구나. 아예 그냥 조작된 시장에서 내가 그냥 호구 잡힌 거밖에 안 되구나. 이런 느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리는데 혹시 지금 또 코인 선물에서 매일같이 좀 흔들리고 계시는 분이라면은 제 이야기를 통해서 조금은 다른 시장을 바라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장점들과 여러 가지 코인 시장과 비교를 했을 때 매력적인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 영상 다음 영상에 보시면은 메타트레이더가 정확하게 무엇이고 또 어떻게 시작을 하셔야 되는지 영상을 만들어 놨으니까요. 꼭 영상을 참고를 하셔서 저희 라이브에서 꼭 인사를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